종류 진짜 많다.
그니까. 근데 나에게는 안 되나 보.
언니?
어. 아, 나중에 키 커서 와야 되나?
조금 성장 더 할까?
그치? 좀 키 좀 늘려? 이 정도면 거의 치마 한, 그치?
맞아.
안 되겠다. 조금만 됐었어도, 그치? 마음이 아파. 감사합니다.
이게 합정에도 생겨서 제가 데려가겠습니다.
응. 응. 아, 좋아요, 좋아요.
따라오세요.
<laughs> 네.
아, 너, 아, 이거 근데 좀 멀었던 것 같은데?
근데 오늘 좀 걸어도 될 것 같아.
그치?
응.
언니 괜찮아?
응.
여기고, 아, 확실히 좀 찾을게요.
응. 어, 와. 카페입니다.
하, 어쩌다가 오게 된.
<laughs>
진짜 어쩌다가 오게 된.
응.
아, 어.
아, 여기. 어. 아, 너무.
아, 너무 언니 아메리카노 무료 리필 가능해요.
아, 진짜?
대박이다.
야, 벌컥벌컥 마셔. 어, 나 곱.
이거 되게 맛있게 생겼다.
그치?
아, 너무 웃기네. 이거를 이렇게 두고. 다르죠? <laughs> 마십시다. 짜잔.
<laughs> 그냥 주면 돼.
내가 선물 준비했지.
우와!
빨리 받는 거를.
와, 고마워.
짜잔.
뭐야. 최고다.
도와줘야 되나?
사실 너무 처음 해봐가지고.
표정, 표정, 표정 뭐야?
야, 너무, 너무 튀겠.
너무.
야, 너무 맛있겠다. 야, 이건 뭐야, 옆에?
아, 이걸 못 담았네.
야, 에그타르트.
나 에그타르트 요즘 빠져가지고.
나 사랑하잖아. 아, 뭐야. 너무 고마워.
원래 하나씩 보내줘야, 보여줘야지.
아. 야, 엄청 많이 사왔는데, 너?
아니야, 별로 없어.
야, 여기. 연기 차르르르.
카르르.
이거 우리 먹자.
내가 좋아하는 에그타르트.
야, 진짜 최고다.
이거 언니 집 가서 먹어, 먹어야 되는데.
아니, 아니, 밑에도 계속 있네.
이게, 이거 둘 중에 하나가 서비스야.
뭐야.
이 바나나가 서비스야.
아, 이거네. 야, 진짜
내가 약간 이거에 관심 가졌어.
대박이다.
대박이지.
너무 맛있겠다.
어, 좋아, 좋아.
또 있어. 야, 베이커리 차리겠어.
아, 진짜 너무 좋아, 빵이.
뭐야, 야, 미쳤다.
까먹어. 이거 마지막 하나 내가 챙겨왔지.
그리고 쿠키.
쿠키.
야, 진짜 맛있겠다.
사장님이 추천해주신 쿠키. 짜란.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어우, 아주.
자, 밥 먹으러 가볼까요?
너무
야, 약간 이런 거 보면 아이야.
나도 아닌데, 그럼?
<laughs> 야, 너 완전 이야.
아, 진짜? 근데 나 맞는 것 같아.
귀여워.
음식은 바로 드셔도 되고요.
네.
곱창이랑 야채는 십 분 있다가 드시면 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대박. 이거 술. 오빠.
너 맥주?
언니는 soju 먹지? 나는 맥주. 우리 소맥 먹을래? 아니, 소맥 싫어해?
아니, 나 상관없어.
괜찮아? 소맥? 맥주 아무거나 상관없어. 감사합니다. 아, 이거 찍는 거 아니야? 이거? 언니, 아, 여기 나오는구나. <laughs> 미치겠다. 나 소맥 잘 타주는 사람인 줄 알아. 나 잘 못하거든.
아, 진짜요? 저 그냥 막, 막 비율 하는데?
막, 막 타요?
어.
상관없어요? 진짜 오랜만에.
야, 소맥, 난 진, 난 소맥은 진짜 오랜만이야.
아, 진짜?
아, 이런 거 막 숟가락으로 좀 해주고 해야 되는데.
어. 아, 너무 웃기다.
아, 우리 진짜 너무 오랜만에 본 것 같아.
그치?
그치?
거의 약, 약 일 년만 아니야? 반년? 반년 지난 것 같아.
반년 지났어. 또 내가 이렇게 흔드는 거를 또.
와, 이 와중에 끓고 있습니다. 아, 진짜 맛있다. 감사합니다. 이거 곱창이랑 흘릴까봐 가까이 못 다가겠네. 똑같아.
똑같아?
응. 뭔가 다르지?
야, 어때? 우와.
맛있지?
야, 너무 맛있어.
맛있지?
이거 약간 김치 들어간 게 신의 한 수야.
음! 진짜, 진짜 맛있다니까? 이게 이즈새끼라니. 아직도 의문이죠.
이거, 이거 알지? 다이어트 중.
아, 알지. 이거 방아쇠?
그. 야, 너, 너 상관 있어? 아니, 아니, 너 상관 있어? 진짜. 야, 나는 너 진짜 없을 줄 알았는데.
근데 목이 진짜 있네. 응.
되게.
야, 그거. 키싱 응? 사탕 그래서 기분이 안 좋은 거야.
무조건이지.
아, 맞어, 맞어, 맞어. 아, 그래.
어, 내가.
있어. 위에 막 바꿔서 안 돼?
아, 우와, 우와. 저희 사진 찍었어요.
아, 동영상이었어.
<laughs>
사진인 줄. 꺄. 제일 마음에 드는 사진 뭐야?
응.
난 두 번째.
난 다 좋아. 아, 여기서 네 개 찍.
어? 어?
어, 괜찮은데?
괜찮은데? 이거는 넣어야 돼.
어.
이것도 넣었으면 좋겠어.
어, 좋아, 좋아, 좋아.
또 골라줘. 이거, 이거 할까?
어, 그래, 그래, 좋아, 좋아.
다른 거는? 괜찮아?
어.
이거.
어.
짜잔.
짜잔.
사용 전후.
이런 것도 있어?
뭐가 다르지? 아, 좀 얼굴이 밝아지네.
응.
할까 말까?
어떤 게 나아?
원두. 어, 어?
어, 깜짝이야.
할까?
어떤 게 나아?
모르겠어. 나와 봐야 알 것 같지 않아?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봐서는 모르겠어.
아, 해보자.
그래, 그래. 어, 뭐야.
어, 어, 이걸 뒤집어 쓴다고?
<laughs> 개커.
너무한 거 아니야? 어머, 귀여워.
어, 귀여워. 뭐야?
아, 생각보다 안 심해.
아, 그래?
그치? 그 표, 그거 필터 별로 안 심해.
아, 그러네.
아, 아주 마음에 드는데요?
야, 마음에 들어. 야, 이거 성공적이다.
응. 짠!
예.
핑, 짠. 오늘 만우절 아닌데.
그러니까.
짠!